됐나요?
네.
안녕하세요. 아놀드 홈짐 반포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마스타조 조권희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법은요, 어, 곧 설을 앞두고 있는데 집에서 편히 하실 수 있는 푸시업 동작 그리고 변형 푸시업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. 특히나 이 운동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푸시업 하기가 어려우신데 쉽게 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한번 동작을 보시면요, 이런 매트나 아니면 바닥에서 뭐 간단하게 이불을 깔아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수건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타올 있으시면 그대로 어깨 너비만큼 팔을 벌려주시고 그대로 바닥에 밀착하십니다. 그 다음에 발끝을 세워주시고요. 하나 하면 그대로 상체를 드시는데 어디까지 드시냐면 이 무릎 있는데, 즉 그러니까 허벅지까지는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다시 보여드리면, 자, 하나, 여기 하나고 이 상태에서 다시 무릎까지 들어주는 게 둘입니다. 근데 힙을 너무 들어주지 마시고 딱 몸이 플랫, 평평하게 유지되는 데까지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무릎 빼고 천천히 내려갑니다. 다시 밀고 무릎 들어주고 다시 무릎 빼고 내려가고. 어, 한 가지 또 조심하셔야 될 점은 밀어주실 때 허리가 이렇게 꺾이게 되면 특히 허리 디스크가 있으시거나 허리 쪽에 좀 불편감이 있으신 분들은 좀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허리가 젖히지, 어, 젖혀지지 않게 유지하시고 복부에 힘을 주시고 이렇게 일자로 일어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무릎 들어주고 다시 무릎 들고 천천히 내려가고, 이런 식으로 횟수는 약 십 회에서 십오 회, 어, 그리고 더 하실 수 있는 분은 이십 회까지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삼 세트 정도 운동을 해주시면 설에 뭐 크게 공간 차지하지 않고 어렵지 않은 운동 푸시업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운동 쉽습니다.